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굉장한 열심이죠. 여기 지금 예수님께서 나다 이렇게 밝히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수님을 이렇게 가로막고 주님 제가 그 길을 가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 말해야 될 텐데 예수님을 잡으러 온 그 대제사장의 종인 말고의 길을 잘라버리는 거예요. 나는 이런 존재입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예, 열심히 있는 제자 중에 왕제자입니다. 수석제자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무슨 뭐 뭐겠어요? 과시성이겠죠. 내가 이런 존재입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보세요. 자, 십일 절에 보면 십일 절에 보세요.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너 지금 하나님이 지금 이 일을 하신, 하는데 네 열심으로 그걸 막느냐? 안 된다는 거죠. 굉장히 열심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마태는요, 이 똑같은 장면을 어떻게 기록하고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자, 마태는 이 똑같은 장면을 같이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름을 밝히진 않지만은, 자, 마태복음 이십육 장을 한번 보십시오. 사십칠 절부터 쭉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만 예수님은 더 많은 얘기를 얘기하고 계셔요. 자, 오십오 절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칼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왔느냐. 내가 날마다 성전에 앉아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이 이미 구약에서 선지자들이 글을 선지서를 썼던 것처럼 나에 대해서 썼던 것처럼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하니라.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어떻게 했어요? 네. 베드로 말고의 길을 잘랐던 베드로도 어떻게 했어요? 그걸 더 상세하게 또 설명을 하고 있어요. 베드로가 어떻게 했는지 바로 그 바로 그 한두 시간도 안, 안 되겠죠. 예수님이 이제 잡혀서 갑니다. 재판장으로 가겠죠. 가는데 그 얘기 보세요. 십오 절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십오 절 본문에 돌아와서 한번 보십시오. 자, 십오 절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와 한 사람이 예수를 따르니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집들에 들어가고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는지라. 대제사장을 아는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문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 베드로를 데려오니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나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하니 그가 말하되 나는, 누가 나는 아니라고 그러죠? 베드로가 그렇게 나는 아니, 아니 불과 한 시간 전, 한두 시간 전만 해도 말고의 귀를 자를 정도로 그런 특심이었던 베드로가 왜 이렇게 비겁해지는 거죠? 누가 그 일을 했어요? 베드로의 열심히 그 일을 한 거예요. 굉장히 잘난 채 뻐긴, 뻐기는 거죠. 그것이 인간의 믿음인 겁니다. 저도 예일 수가 없다고 못 박아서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게 뭘 위한 신앙생활이죠? 우리가? 주를 위한 것입니까? 아니면 나 자신을 위한 것인가? 이 질문은 심각하게 우리에게 한번 던져볼 필요가 있어요. 나는 예야. 나는 신앙생활을 얼마나 내가 오래 했는데 내가. 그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언제나 임마누엘이 돼야 된다는 것을 제가 강조하잖아요. 저도 마찬가지. 오늘 하루 사는데요. 제 인간적으로 조금 기분이 나빠 있을 때 육의 생각이 나를 지배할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사단은 그대로 두지 않거든요. 은혜 생활하도록 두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불안정한 상태에 살아가는 거죠. 주님만이 내 안에 거할 때 내 모든 삶을 통해서 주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것이지, 내 혼자 생각하면서 내가 주님, 내 주님을 위해서 내가 뭐 살겠습니다 말 다짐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계속 어떻게 해야 돼요? 훈련해야 되는 거예요. 훈련, 계속. 그래서 기도로 훈련되고 훈련이 계속돼. 그 계속 훈련이 됐을 때 이 일을 이루는 것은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결국은 보세요. 여기 지금 이랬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면서 감람산에서 그 감람산 바로 겟세마네 동산이 있는 그 감람산 위에 그 승천교회 그, 그 가봄이 있어요. 예루살렘에. 거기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줄 텐데 그걸 기다리라. 자, 그들이 보세요. 보혜사 성령이 임하고 난 다음에, 임하고 난 다음에 사건이 어떻게 되죠? 이 요한복음 십칠 장에 하나 되는 것처럼 하나 되는 거예요. 누구와? 성령과 하나 되는 거예요. 그랬더니 뭐예요? 내 뜻대로 마옵시고, 그때는 이제 주님의 뜻대로 하소서 한 것이 사도행전 삼 장부터 소개되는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 십이 장까지 내용, 그 다음에 바울 사도가 하는 그런 이십팔 장까지 내용, 이십구 장은 누가 쓰고 있어요?
할렐루야. 이십구 장은 여러분들이 지금 써가고 있는 겁니다. 아셨습니까? 사도행전 이십구 장은 내가 써가는 거예요. 내가 쓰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성령께서 그거를 쓰도록 하는 거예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라고 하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도 자유인이 아니에요. 거기, 거기서는 항상 내가 구속돼 있어야 돼요. 언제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성남에서 목회하시다가 이제 돌아가셨습니다만은 좀 오래전 됐죠. 저 군산 그쪽 지역에 이제 전라도 그쪽 지역에 육이오 때 그 참 빨치산들이 많았거든요. 이 소위 빨갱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제 그 군산 옥구 지역에 굉장히 교회들이 많습니다. 한 마을 전체가 다 신앙생활하는 곳이 많아요. 옥구 그 지역에 가보면. 근데 그곳에 이제 예, 이 공산들이 근데 빨치산들이 다 소개한 거죠. 저, 저 동네 가면 누구 누구 저 사람 장로고 저 사람 그 누구냐면 기독교 그 교회 나가는 분이 빨치산이 돼가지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딱 들어가가지고 이제 이 저 괴뢰군들이 내놓은 거죠. 괴뢰군들이 그렇게 많이 해를 주진 않았어요. 빨치산들이 속여가지고 전부 막 죽창으로 우리 동네도 죽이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저 다 속여가지고 자, 교회를 급습했습니다. 그 동네 들어가서 전부 다 명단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이제 교회에서 다 교회 다니는 집사인지 어찌 모르지만 교회 다니는 분이 밀고를 했으니까 그 완장 차가지고 그 전부 불러들이는 거예요. 그럼 너 이제 예수, 너, 너 예수 믿어 안 믿어? 너 교회 다녀 안 다녀? 안 다녀요. 너 이쪽으로 와. 너 교회 다녀 안 다녀? 안 다녀요. 안 다녀요. 안 다녀요. 안 다녀요. 안 다녀요. 어느 청년 하나가 왔어요. 제가 그분 이름을 잃어버렸, 잃어버렸는데, 너 예수 믿어 안 믿어? 예수 믿습니다. 너 이쪽으로 와. 그러면서 그, 이, 그분한테 물었대요. 너 예수 믿는 증거를 한번 대봐. 그래서 찬송 잘 부르는 찬송을 부르는 거예요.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하면 찬송 부르는 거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왔던 사람은 다 총살 당했어요. 그 예수 믿는 참 <laughs> 집사님들도 있고 성도들 다 죽었어요. 이거 하나 남겨놔요. 근데 마치 그 취재하는 그 공산당원이 그 군인이 자기도 옛날에 자기 아버지가 신앙생활했던 그 사람이에요. 넌 진실로 믿구나. 그래서 이쪽으로. 그래서 그분이 올라가서 신학을 하고 성남의 교회 저 은행동에 있습니다만은 그 교회를 목회하시다가 돌아가셨어요. 저는 오래전에 그 얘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손양원 목사님과 같은 분이 바로 그런 분 아니에요?
오늘날은 그런 이런 얘기를 하면요 안 통해요. 너무 예수님을 호텔에서 믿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나는 그런 정도는 아닙니다. 근데 보세요. 조그마한 주의 일을 하다가 조금만 자기가 불편하고 그러면 토라지잖아요. 뭐 생명까지도 안 가요. 조금 불편한 일이 있으면 그냥 기도는 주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근데 현실에 나가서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도 안전지대 아니고 우리 모두가 안전지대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 아침에 기도하는 거예요. 뭐라고? 뭐라고 기도하시죠? 주님 내 안에 오셔서 일하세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 생활하는 거예요. 이것이 계속 우리가 기도 생활이 훈련돼 있는 사람이 있죠? 그 선상에 딱 가면요, 주님을 위해서 그는 모든 것을 다 버릴 수가 있는 거예요. 뭘 통해서? 이런 계속 튜닝을 통해서 하는 거예요. 제가 어제 모처럼 가가지고 우리 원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아유, 이제 잘 되셨습니다. 그 튜닝을 하는데 말이죠. 이거 수도 없이 조임새를 올렸다 내렸다 해가지고 아주 조금 차이거든요. 그 정음 만든다는 게 그 쉬운 게 아니에요. 계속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그래야 정음이 딱 소리가 땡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게, 그게 합격한 거죠. 삼 개월 했는데 그걸 어제사, 어제사 얘기하더라고요. 예, 이제 어느 정도 됐습니다. 그것도 완전히 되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그래서 어떤 분이 이제 글을 쓴 걸 봤어요. 피아노 조율사는 하늘에서 내려보낸 그 음의 천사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굉장한 거죠. 그게 하루 아침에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아침에도 여러분 기도하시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을 내 안에서 행할 때 그분이 하시는 것을 내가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 얼마 동안 내가 따라다녔고 내가 신학을 얼마나 배웠고 내가 믿음 생활을 얼마 했는데 이것이 보장되는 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이해가 되시는지 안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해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주님이 나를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항상 우리가 주님의 도구가 되는 것을 위해서 기도해서 기도하는 거룩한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좋으신 하나님, 행복한 아침 주셨습니다. 우리의 육신은 언제나 육의 안목은 나를 위한 것을 위해서 신앙도 선택하고 하나님도 선택하고 주님도 선택하고 성령님도 선택할 때가 많습니다. 선택권이 내게 있는 게 아니라 주께 있음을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이제 복음서를 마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복음서에서 가르쳐준 진리의 내용을 바로 헤아려 알게 하시고, 죽든지 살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먹든지 마시든지 다 주의 영광이 늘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몸된 교회를 사랑해 주셔서 귀한 아름다운 교회로 이렇게 잘 성장해 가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기도하는 주의 종들이 주의 거룩한 형상을 입고 기도하여 오늘 하루도 드림의 아름다운 빛들을 세상에 나가 비치겠습니다. 약한 부분을 강하게 하시고 없는 부분을 풍성케 하시고, 또 이 새벽에도 병약한 자들에게 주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해주셔서 용기가 넘치는 삶을 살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수능에 임하는 사랑하는 우리 정의와 정욱이와 슬기를 사랑해 주셔서 저들에게도 이 한 시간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응답되게 하시고 큰 용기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종일토록 주의 영광이 넘치는 삶을 살도록 은혜 덧입혀 주시기를.